자, 1번 발. 자, 우리가 부킹하면 이렇게 건너가는 거 있습니다. 1번 발로. 이렇게 한 손으로 건너가면 재미없으니까요. 요 손으로 한번 건너가요. 한 두 번 괜찮습니다. 이렇게. 다시 요 손으로 한 두 번, 한 번. 이렇게 두 번. 또 요 손으로 네 번 정도 이렇게 건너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자가 힘드니까 이렇게 한번 쉬어줄게요. 자, 이렇게. 여기 이제 1번 발인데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잡고 1번 발. 다시 돌려서 1번 발. 또 이렇게 건너가고. 이번에는 1번 발을 아까는 이렇게 밑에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또 1번 발로 가면서 이렇게 손바닥까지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1번 발. 자, 이렇게 1번 발. 다시 또 1번 발. 또 1번 발. 이런 식으로. 그래서 1번 발로 손바닥까지 잡고. 또 1번 발로 가고. 요쯤 와서 이제 다시 한번 1번 발 가는데 사박을 이렇게 한번 쉬어주는 거 좋습니다. 1번 발로. 이런 식으로. 다시 또 1번 발 건너가서 보내주고. 자, 1번 발로 멋있게 하고 싶으면 1번 발로 이렇게 꼴 수 있어요. 1번 발로. 그래서 다시 또 1번 발. 이번에는 이렇게 들어서 1번 발. 이렇게 꼭 무용하듯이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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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1번 발. 그래서 내리는 1번 발. 이렇게. 다시 또 보내서 1번 발. 손 바꾸고. 요쪽은 이제 한번 또, 지금 1번 발만 갖고 있어요. 1번 발. 자, 이번에는 1번 발인데, 자, 왼손 잡고 1번 발. 또 1번 발. 또 1번 발. 다시 한번 1번 발. 다시 이번에는 요렇게 1번 발. 또 감아주고 1번 발이에요. 요렇게 또 1번 발. 또 요렇게 1번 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1번 발, 1번 발 손 바꿔 잡고. 여기서 4박자 주고, 4박자 주고, 쉬어야 되니까. 1번 발 하나 갖고는. 그래서 요번에는 이렇게 툭치기 1번 발.
툭치기 1번 발. 요거 이렇게 스냅이 또 걸어주면 좋아요. 이렇게 돌리고 나서 약간 스냅을 준 다음에 1번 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또 1번 발. 또 한번 쉬어주고 1번 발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또 1번 발 건너가서 오구를 보내서 그대로 1번 발로 들어주세요. 이렇게. 다시 이번에는 또 이렇게 1번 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1번 발. 이렇게. 스냅을 한번 주면 좋아요. 이렇게 딱딱 스냅을. 여기서 딱 가서 딱 스냅을 주고 사박자 줘도 되고 1번 발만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푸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푸는 것도 그대로 1번 발로 건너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또 그대로 들으면 1번 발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번에는 또 1번 발. 그래. 다시 또 1번 발. 이런 식으로. 또 그대로 또 1번 발. 이렇게 또 1번 발. 다 1번 발이에요. 1번 발. 여자가 이제 그 대신 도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4박자. 자, 1번 발은 이렇게 다양한데요. 짧지만 아쉬운 게 있어서 다시 이번에는 돌리는 1번 발이에요. 아까는 건너가는 1번 발인데 이번에는 돌리는 1번 발. 요손 잡고도 또 돌리는 1번 발. 또 요손 잡고도 이렇게 돌리는 1번 발. 이렇게 1번 발. 요손 잡고는 특히 1번 발이 재밌어요. 이렇게 내리면 더 재밌어요. 이렇게 1번 발이. 그래서 요 아까 했죠? 요 손 이렇게 돌리는 1번 발이라고. 예. 그래서 요거는 마지막으로 요 손으로 1번 발. 돌리는 1번 발. 요거는 어깨에다 올려놓으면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1번 발을 이렇게 어깨에다가. 그래서 1번 발은 네 가지 방법으로 돌릴 수 있고, 요번에는 양손 잡았을 때도 이렇게 1번 발. 이렇게 해서 돌려서 또 이렇게 1번 발. 돌리는 1번 발 아까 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1번 발은 다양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요 손, 요 X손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왼손이 위에 있을 때 1번 발하고 이렇게 1번 발. 그럼 이렇게 있을 때 1번 발은 그냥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갈 때 1번 발로 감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른손이 위에 있을 때는. 만약에 오른손이 있을 때는 여성이 잘하면 1번 발을 하면서 또 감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는 1번 발만 잘하면은 이런 기술은 누워서 떡 먹기. 이렇게. 자, 왼손으로 위에 있을 때 1번 발. 이때는 그냥 바로 감을 수 있어요. 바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대로 1번 발로 푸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됐죠. 아까는 왼손이 위에 있는데 지금 오른손이 위에 있잖아요. 이때는 또 감고 싶으면 1번 발을 두 번 하면은 그대로 또 감겨. 이렇게.
그래가지고 풀 때는 1번 발로. 그래서 1번 발이 굉장히 중요해서 1이에요. 1. 그래서 1번 발만 잘하면은 이렇게 진짜 요거만 가지고도 제가 알기로는 한 30여 가지 동작이 나왔어요. 이거만 갖고 놀 수 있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요 1번 발 빠진 게 있어가지고 또 4박자 one turn 틀어주기 1번 발에서 그거 좀 보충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좀 전에 1번 발 1에서는 그냥 이렇게 안 돌리고 갔는데요. 자, 지금 같이 1번 발 안 돌렸죠? 돌려요, 요번에는. 돌리고 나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one turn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건 발이에요. one turn 칠 때 보면은 제가 왼손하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여자를 예쁘게. 그래서 돌다가 요번에는 제 오른쪽에 있는 여자를 남자 왼쪽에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예쁘게. 예, 그래가지고 다시 원위치는 가능하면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끝나면은 4박자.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요 손으로 했거든요. 1번은 돌리는 거를. 근데 요 손으로 이제. 요 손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돌렸죠. 근데 요거는 이제 가령 예를 들어서 목으로 돌릴게요. 목으로. 1번을. 그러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도는 여자를 딱 이렇게 도는 거예요. 아니면 요거 잡고 돌아도 되고. 그래서 여기는 만약 이렇게 잡고 돌아야 되고. 그럼 여기 있는 여자를 다시 틀 때는 또 이렇게 1번 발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다시 원위치 시키고 싶으면 또 이렇게. One turn, 1번 발을 이용한 one turn. 그래가지고 그대로 1번 발로 싹 보내면 이렇게 풀어진다고. 자, 그럼 요 손이 1번 있죠? 우리가 1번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안 돌리고 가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돌리고 가는 방법이 있어요. 맞죠? 방 선생님? 네. 예. 제가 어떻게 검증하겠습니다. 우리 방 선생님한테. 예, 방 선생님 전화번호는 하단에 있죠. 자, 1번은 두 가지가 있다? 안 돌리는 방법. 돌리는 방법. 돌리는 방법의 좋은 점은 받아치기로 이렇게 여자한테 깜놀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one turn. 그 여자, 왼쪽에 있는 여자를 살포시 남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다가 만약에 여자가 도는 걸 좋아해? 그럼 바로 1번 발로 이렇게 손바닥을 잡으면 돼요. 이래. 그래서 여기서 이제 1번 발 갈게요. 딱, 자, 여기서도 보세요. 그대로 1번 발을 이렇게 도는 거예요. 1번 발. One turn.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 도는 여자 도는 거 이렇게 one turn. 그죠? 예. 이번에는 요 one turn을 이렇게 골반에다가 싹 걸으면 또 이렇게 one turn 친다고. 그래서 다시 요 손을 잡고 이렇게 골반. 마지막으로 겨드랑. 겨드랑은 좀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 골반부터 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돌다가 마무리 항상 1번 발로 이렇게 치면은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1번 발은 두 가지 버전이 있다. 자, 다 보였죠? 뭐, 요 손을 지금 요거, 이제 요 손 다 보여. 요 손 보여드릴까요? 1번 발이 그냥 가는 버전이 있고, 이렇게 돌리는 버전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1번 발. 그래서 이렇게 돌리는 거는 또 밑으로 보낼 수도 있고. 그래서 돌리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요 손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요 손 이렇게 돌리면서 그냥 받아쳐가지고 one turn 하는 거예요. 이렇게. One turn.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1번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대로 1번 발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다. 1번에서 원선 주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양손 잡고 한번 해볼까요? 1번 발. 그럼 돌릴게요. 이렇게 잡고 있죠? 그럼 이렇게 돌면 돼요. 도는 거 이렇게. 그 대신 이제 보는 사람들은 여자가 불편한데, 방 선생님 불편합니까? 그죠? 보는 사람들은 불편한데, 받아보는 여자는 안 불편해. 그래서 1번 발을 이렇게 돌린다. 이렇게 어깨를, 아까는 어깨를 안 했거든요. 이렇게 어깨로. 또 다시 또 이렇게 돌릴 수 있겠죠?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런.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는 그냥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죠. 1번 발이야, 다 1번 발. 그래서 1번 발로 이런 식으로. 1번 발도 요거를 아까는 허리를 내렸는데 어깨로 잡으면 또 이렇게 원선, 어깨로 1번 발을. 그래서 이렇게 딱 어깨로. 이게 1번 발과 그 원턴만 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발은 좀 이렇게 양이 되게 중요해요. 1번 발 궁금하신 분 우리 강모 선생님한테 배우시고요. 강 원장님한테 배우시고 요거 영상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